여기 진짜 엄청 맛집이에요. 엄청 맛있어요. 두 사람 콤보에 11만 동입니다. 느억맘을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, 이렇게 소스가 나오면 이런 라임 같은 거 하나 까시고 기호에 따라서 이런 칠리 좀 넣은 다음에 요런 거를 요거를 계속 줘야 돼요. 계속 계속 주면 이게 부풀어 올라요. 먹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반짱이라고, 예, 라이스 페이퍼를 저렇게 묻힌 다음에 갖가지 이제 야채를 넣습니다. 이게 갖가지 야채를 싼 다음에 물을 묻혀가지고 저렇게 접기 쉽게 되거든요. 저 상태로 이제 붙여서 요 느억맘 소스에 찍어 먹으면 됩니다. 무슨 맛이야? 느억맘 입맛에 맞아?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그리고 이렇게 면을 넣는데 이건 베트남어로 분이라고 하거든요. 이 분도 같이 넣으면 훨씬 맛있습니다.
진짜 맛있어요.
손이요. 용과?